비가 안 왔거든요. 비가 이런 식으로 그쳤어요. 오다가 그쳐가지고 이제 검사를 하려고 검사장에 딱 가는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씨, 컨테이너 문을 열어야 되는데 콘도 끌어야 되고. 안녕하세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속
오늘은 칠월 십팔일 어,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계는 오후 한 시 사십오 분 됐는데요. 와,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양산 아이씨, 양산 아이씨 다 와가는데요. 완전히 물폭탄. 지금 언양, 언양 휴게소 거기서부터 지금 막 갖다 따라 붙는데요. 오늘 남부지방에 비가 많이 온다더니 진짜 일기예보가 딱 맞네. 저 위에 경주 위로는 비가 그렇게 많이 안 왔어요. 아, 도착지까지 삼십오 킬로미터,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 내려갑니다. 야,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부산 톨게이트를 향해서 내리막 내려가는데요. 오, 저 앞에는 구름이, 구름이 그치는데, 야, 부산 톨게이트 오니까 비가 싹 그치는데. 제발 부두에는 비가 안 오기를. <laughs> 차에 내리는 순간 옷 다 버리고 아까 그렇게 쏟아져.
잠시 후 부산 톨게이트입니다.
부산 톨게이트 하이패스
팔천백 원입니다.
통과. 오늘 문막에서 아홉 시 돼서 출발해 가지고 쭉 내려왔습니다. 오다가 경주 휴게소 와서 점심 한 그릇 챙겨 먹고 꾸준하게 내려옵니다.
부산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부서 아이씨. 저 구름이 저 밑에 쪽으로 좀 하얀데, 아, 부두 쪽에는 좀 안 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하기야 뭐 구름이 뭐 금방 또 이동해 가지고 따라 보는데 믿을 수가 있나 이거. 오륜 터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원동 아이씨, 여기서부터 조금 교통량이 많아지는군요. 띠띠리띠띠띠 띠띠리띠띠띠. 여기까지군요. 이렇게 국지성 호우를 만날 때 무슨 생각을 무슨 생각이 들었냐 하면은, 인생은 타이밍이다. <laughs> 그걸 한번 생각하게 만들어요. 왜, 왜 그러냐 하니까, 어저께 아이 저 빈통 반납하는데 비가 안 왔거든요. 비가 이런 식으로 그쳤어요. 오다가 그쳐가지고 이제 검사를 하려고 검사장에 딱 가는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씨, 컨테이너 문을 열어야 되는데 콘도 끌어야 되고, 비가 안 오다가 그냥 검사장에 차를 딱 대는 순간 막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야, 참 그 타이밍에 타이밍. 조금만 빨리 왔어도, 그죠? 검사할 때 그 문, 컨테이너 문 열고 검사할 때까지 비를 안 맞고 할 수 있었는데, 아, 비를 많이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비 온다고 또 비 그칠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오늘 또 지금 그 생각이 나서, 아, 인생은 타이밍이다. <laughs> 그 주제로 이야기를 지금 한번 늘어놓습니다. 지금 아까 양산 고개 올라올 때까지만 해도 비가 엄청 쏟아졌거든요. 완전히 갖다 붓거든요. 근데 부산 톨게이트 딱 내려오니까 영상에 보셨듯이 비가 싹 그치더라고요. 지금 저 밑에 부두 쪽에는 구름이, 먹구름이 싹 가셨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들어가면 하차할 때까지 비가, 날씨가 이대로 비가 안 와줄지, 또 사부두 들어가는 순간 쏟아질지. 이야, 타이밍, 타이밍입니다. <laughs> 모든 이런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그죠? 모든 이런 타이밍입니다. 진짜 시간, 타이밍 그 중요한 겁니다. 진짜 그 순간이거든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또 여기는 빗방울이 또 내리네요. 타이밍이랑 가는 관점으로 볼 때 결국은 그것도 운, 재수 <laughs> 그런 거하고도 연관될까요? 그렇죠. 운이 좋, 운이 좋으면은 비를 안 맞고 할 수 있을 거고, 재수, 재수 좋으면 <laughs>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고요. 자, 가봅시다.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번영로 마지막 터널 빠져나왔습니다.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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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이 킬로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는 하도 이제 영상을 많이 담아갖고 보기만 봐도 잘 아시죠? <laughs> 와, 말이 씨가 되나? <laughs> 이 뭐야 이거? 와, 진짜. 이제 여기가 이 킬로미터도 안 남았는데 비가 쏟아지네. 야, 진짜. 바로 저, 저, 저 좌측에 저긴데. 와, 저, 저 앞에 신호등에서 좌회전해가 돌아가면 되는데. 참, 진짜 완전 타이밍, 타이밍 절묘하네, 절묘해. 어, 이게 막 비가 바람 불면서 쏟아지는데. 아니, 저 장비한테 가기 전에 대놓고 좀 기다려야 되겠는데. <laughs> 시간이 많으니까. 아직 올라가는 오다도 아직 안 나왔고요. 지금 시계가 두 시 삼십 분이네요. 두 시 삼십 분. 와, 진짜 딱 오니까 쏟아지네. 아, 참. 오니까 쏟아지네.
그래도 그, 그 굵은, 굵은 비는 아닙니다. 가는 비가 돼갖고 콘 끓는 거야 뭐 금방 끓어보니까 이 정도야 뭐 괜찮습니다. 자, 입구 게이트 들어가는데요. 하차하고 또 보겠습니다. 그렇게 굵은 비가 아니라 갖고 버뜩 콩 끓으면 되겠습니다. 장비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 고맙습니다. 바로 네, 하차 완료. 비는 그렇게 굵은 비는 아니고요. 가느다란 비입니다. 이슬비보다는 조금 굵고 <laughs> 아, 잠깐 물 안 맞았어. 저 앞에 널찍한 데 대놓고 좀 기다려 봐야죠. 아직 올라가는 오다가 아직 안 나왔어요. 지금 시계 두 시 삼십팔 분. 한쪽에 이게 오늘은 비가 오고 이러니까 크고 트럭들도 별로 없고 한쪽에 여기 대놓으면 되겠네. 아, 여기 바닷가 끄트머리, 끄트머리 조용한 데에 딱 됐습니다. 끄트머리 백면을 보시죠. 부산 시내 쪽을 바라보면서 대놨어요. 문막에서 딱 여기까지 여섯 시간 걸렸네요. 문막에서 상차하고 시동 딱 걸고부터 지금까지 딱 여섯 시간 걸렸네요. 이 내비 보면은 딱 나오거든요. 나는 내비를 딱 시동 걸면 체크가 되기 때문에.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까요? 나중에 오다 받고 실, 실릉까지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좀 시간 있을 때 여기까지 촬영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또 비 많이 오는데 비 피해, 비 피해 없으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타이밍입니다, 진짜. <laughs> 내려고 조금 앉아 있으니까 막 이렇게 쏟아집니다. 비가 줄줄줄줄 하죠. 와, 오늘 그러면 재수가 좋았습니다. <laughs>